갈게요 여러분들. 시카. 오늘 시카 나올 거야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시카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나도 하나 나오자 진짜. 마보현님도 시카 붙였는데 나도 하나 붙여야지. 스몰님도 시카 붙이신 거예요 마보현님. 라이브 말고 TC 15장 형님. 오케이 좋아. 체크아웃. 아니 뭐야 이거. 아, 유가 왜 이렇게 잘 붙어. 오늘 강화가 고강이 좀 잘 된다는 건가? 그지. 농포고반데 무조건 그거 쓴다. 왜냐면 형님 아이콘 쓰셔야 되니까. 아이콘 저 루니 쓰신데, 아이콘 루니랑 아이콘 저 반페르시 스콜스 아직 있네. 스콜스 아이콘 스콜스 존나 멋있는데? 아이콘 긱스만 나오면 끝나는데 진짜. 레전드만. 레전드만. 재물 좀 그만하고 그냥 하라고? 너 시카 몇 개 붙여왔어? 아이씨, 재물하는 거 가지고 뭐라 하네? 아, 조집에서 나올 거야 아마. 아이콘 조집에서 저 해외 서버에 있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 있어. 슬슬 온다. 슬슬 온다. 내가 안 봤다고 갬성이 없는 건 아니잖아. 조집했을까 맨유 그건데. 슬슬 온다. 요런 거 6보 안 되겠지? A카 넣었으니까 여러분들. 조지베스트 그렇게. <laughs> 가자. 오케이, 재물 다 했어요 여러분들. 자, 끝났어요 여러분들 재물. 자, 이제 클릭합니다. 자, 파울인데 재물 먼저 가고. 아니 오늘 시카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여러분들. 근데? 아니 시카 나오는 거 아니야? 느낌 좋은데? 오늘 시카 나오면 구독권 10장 뿌릴게요 여러분들. 아, 똑같은 선수를 두 개다 바로 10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 다음 포스멘사를 하나 깨고 와야겠구나. 포스멘사를 안 깼네 생각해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마부 형님이 구매하고 뿌꾸해 주신 거야. 근데 포스멘사는 이거는 저 네덜란드 풀백이랑 맨유 풀백 1대장 아닌가? 아, 1대장 아니고 급여가 5라서 렉 걸리는데? 야, 렉 좀 없애봐. 이거 서버 없어. 아니 잠깐만, 포스멘사가 야! 아, 존나 안 붙네 진짜. 와, 반성해야 돼. 아니 반성해야지. 벽 보고 서있었어. 벽 보고 서있어. 아직 몰라. 이제 나온다. 알리송. 알리송은 리버풀의 그래도 저 전설 아닌가? 오늘 롤을 합니다. 지금이다. 알리송 서버 최초 10카 빡! 한 번 더. 이 자식 봐라 이거. 이 자식 봐라. 한 번 더. 이 자식 봐라. 벤포스터 먼저 간다. 라스탄스 한 번 남았어. 벤포스터 가고 그 나온 걸로 팔고 하면 됩니다. 돈 돼, 돈 돼. 백사 있잖아 여러분들. 오버로 돼. 돈 돼, 돈 돼, 돈 돼. 근데 제가 옛날에 포그바 구복대 국화 복구되고 나서 바로 저 시카 부셨는데? 살짝! 지금이다! 자, 벤포스 서브 최초 제발! 팟! 한 번 더! 이 자식들 봐라 이거 씨. 이 자식들 봐라 이거. 아니 이 자식들 봐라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이 복구 못 넣는다 이제. 하, 복구 못 넣네. 아, 복구 못 넣네. 아, 존나 아까운데. 복구 못 넣는데 형님 이거. 이 자식들 봐라 이거. 오늘 한번 노팅으로 가볼까? 들어가자마자 누를게 여러분들. 옛날에 노팅으로 많이 붙였어. 알리송! 자, 제발 알리송 이번에는 10카를! 빡! 아, 존나 안 붙네 10카 진짜. 아, 존나 안 붙는다 진짜. 아, 형님 하나도 안 붙어요 형님. 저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벤포스터 형님. 형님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벤포스터. 제발 나 구독권 10장 뿌리자. 지금이다. 제발 마지막 한 번만. 아씨. 아, 주겠냐 시카. 안 주지. 아, 존나 안 주네 시카 진짜. 아, 시카는 빡세다 여러분들. 근데.